제가 세게 누르는 거 느껴지죠? 디스크병이 아닌 거 알기 때문에 세게 누르는 겁니다. 이거는 뭐라 그래요? 제가 유사중풍이라고 하는 거예요. 뇌라든가 척수신경을 다치면 팔다리가 뻣뻣해지는 거예요. 뇌에서 전기적 신호 전달이 안 되니까 뻣뻣해지는 겁니다. 뒷다리 쉽게 구부러집니다. 그렇죠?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척수신경 손상이다 아니다? 전혀 아닌 거예요. 척추 라인도 괜찮고요. 눌렀을 때 통증도 없습니다. 이거 100점짜리입니다. 흉추 12번과 13번이 꼭 붙은 것처럼 보여요. 이거 디스크라고 속을 수 있어요. 이게 좁다 그래가지고 비좁다 그래가지고 연골이, 예, 연골이 척수신경을 누른다 안 누른다? 안 누릅니다. 눌렀다면 여기 눌렀을 때 통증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지.
예, 이 척추 간격은 그냥 뭐 짜부 나서 약간 이렇게 눌러붙은 것 뿐이에요. 딱 붙어도 이게 척추뼈와 흉추 13번과 요추 1번이 사이가 딱 달라붙어도 유합돼도 상관없습니다. 예, 통증이 없으면 상관없어요. 근데 지금 보면 오른쪽 근육이 조금 더 없는 것 같죠? 왼쪽보다. 이 바깥의 부분이 검은 부분이 많잖아요. 그럼 많이 근육이 물끄러졌다는 거죠. 여기는 바깥에 허연 부분이 많다는 건 근육이 야물게 차지게 있다는 건데, 그러니까 여기 정면 사진에서는 또 붙은 걸로 보이고 측면 사진에서는 또 정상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, 붙었다 하더라도 문제는 없습니다. 통증이 없으면 괜찮은 거예요. 뭐 혈당도 다 정상이고요. 이건 100점 만점에 1000점짜리입니다. 매우 건강한 강아지예요. 예, 운동시키면 다 정상될 수 있는 수치를 가져오신 거예요.
근데 막 비가 오거나 날씨가 저기 할 때는
눈비 올 때는 그때는 뭐 하루 이틀 사람도 운동 안 하듯이 그때는 뭐 집에서 푹 쉬게 해주세요. 눈비 안 올 때는 뭐 열심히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.
예.